오늘은 요즘 커뮤니티에서도 꽤 화제가 되는 주제 하나를 꺼내볼게요. 부동산담보대출 받아서 리츠 투자해도 될까? 이거 겉보기엔 단순한 계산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생각보다 많은 요소가 얽혀 있어요. 최근 한 투자자 분의 실제 고민 글을 보고 저도 꽤 흥미롭게 봤습니다. 오천만 원 대출 중인 상태에서 추가로 일억 오천만 원을 더 대출받아 리츠 이티에프에 투자하겠다는 계획이었죠. 이 글에서 저는 그 사례를 중심으로 대출을 이용한 리츠 투자 정말 괜찮을까? 라는 질문에 현실적으로 답을 드리려 합니다. 일. 투자 구상이자보다 배당이 높으면 무조건 이득일까? 간단히 정리하면 이래요. 기존 담보대출 오천만 원 사 퍼센트 고정금리, 추가 대출 일 점 오억 예상금리 사 점 일 퍼센트, 투자 대상 TIGER 리츠 부동산 인프라 이티에프 배당률 약 칠 점 육 퍼센트. 계산을 해보면 연 이자 비용 약 육백십오만 원, 연 배당금 약 천백사십칠만 원, 세후 구백칠십만 원 수준. 즉, 이자보다 배당이 약 삼십오만 오백만 원 정도 많아요. 표면상으로는 이거 이득인데? 싶죠. 그런데 여기엔 조건부 전제가 깔려 있어요. 리츠의 배당률이 유지된다는 가정, 주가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가정, 금리가 오르지 않는다는 가정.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유지되어야 합니다. 즉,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인지가 핵심이에요. 이. 현실적 계산. 단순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변동성. 리츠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임대 수익을 기반으로 배당을 줍니다. 그런데 이 배당은 매년, 심지어 분기마다 변할 수 있어요. 이천이십이 년 금리 급등기에는 대부분 국내 리츠 배당이 이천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. 특히 오피스 중심 리츠나 상가 리츠는 공실률이 올라가면서 배당이 줄었죠. 반면 인프라형 리츠의 맥쿼리 인프라는 배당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칠 점 육 퍼센트 고정 배당은 없습니다. 그건 최근 일 년 기준일 뿐이에요. 앞으로 금리, 경기 공실률, 임대계약 구조에 따라 달라집니다. 즉, 단순히 이자 사 점 일 퍼센트 vs 배당 칠 점 육 퍼센트만 보고 판단하면 배당이 줄거나 주가가 흔들릴 때의 손실 리스크를 놓치게 됩니다. 삼. 레버리지 구조의 위험. 고정금리일수록 안전. 레버리지 배당 투자, 즉 빚으로 투자는 이자보다 수익률이 높을 때만 통하는 구조입니다. 따라서 고정금리 대출로 진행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변동금리였다면 금리 일 퍼센트만 올라도 수익이 바로 사라집니다. 또한 리츠 이티에프의 주가가 십 퍼센트만 하락해도 실제 체감 수익은 순식간에 역전돼요. 예를 들어 일 점 오억 투자했는데 십 퍼센트 하락 시 평가 손실은 천오백만 원, 연 배당 구백칠십만 원으로는 한 해 만에 복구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런 투자는 단기 매매용이 아니라 장기 보유용으로 접근해야 합니다. 최소 이십삼 년 이상 금리 인하 사이클과 함께 가져가야 의미가 있습니다. 사. 세금 구조 모르면 손해, 분리과세 제도 활용하기. 많은 분들이 모르시지만 리츠 투자에는